안녕하세요. 나우day의 호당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 한 부분을 아주 짧게 한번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지금 제가 책을 읽고 있는데 책에서 좀 괜찮은 부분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걸 유튜브에 연결을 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읽은 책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이고요. 제임스 클리어라는 분이 지었습니다. 책을 읽다가 좀 불 좀 켤게요. 이 부분이 저는 좀 많이 지금 와닿았습니다. 두 가지의 조합이 내가 극히 드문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 자신이 가진 기술들을 조합하면 경쟁 수준을 낮추고 두각을 드러내기가 더 쉬워진다. 위대한 선수는 자신의 강점이 잘 발휘되고 단점을 피할 수 있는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낸다. 우리들 대부분이 재능을 타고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범위를 많이 좁히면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읽고 제가 유튜브에 어떤 영상을 올릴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저의 자기계발에 관련된 걸 올리고 싶어서 채널을 한 개 더 만들긴 했는데 제가 주력으로 이제 관리하고자 하는 건 이제 저희 세 남자가 함께하는 나우day라는 채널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채널 보니까 원래 30명까지 됐었는데 지금 29명입니다. 29명이 되어서 다시 30명이 되려면 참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영상이 사실 제가 볼 때도 그렇게 재밌지가 않거든요. 지금 제가 편집을 할 때 이렇게 영상을 놔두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앞으로 운영해보고자 하는 자기계발에 관련된 채널의 폴더고, 그 다음에는 나우 캠핑, 나우 여행, 나우 ASMR, 나우 먹뷰, 총 7가지의 그런 주제를 한 채널에 다뤄보려고요. 주력은 아무래도 캠핑, 나우 여행 요 두 가지겠죠. 그리고 호당이의 근거 없는 도전, 무정무술의 고독한 탐험, 그리고 MG502의 지나친 열정, 요거 세 개는 우리 세 남자의 각자의 찍고 싶은 영상이나 하루의 일상 그런 것을 담는 영상이 될 겁니다. 그런데 잘 되지 않고 있죠, 사실.
그런데 뭐 영상을 저희가 찍은 게 없느냐? 사실 그런 건 아닙니다. 제가 요즘 많이 좀 귀찮아져서 못 올리고 있는 것 뿐이에요. 사실 보시면 지금 나우 캠핑도 지금 제작을 해야 할 영상들이 많습니다. 이거 외에도 지금 외장하드에 제가 넣어놓은 것들이 있어서 그것을 또 편집하려면 시간이 또 걸릴 겁니다. 어쨌든 제가 영상을 지금 못 올리고 있는 이유는 제가 많이 좀 귀찮아졌거든요. 요즘 많이 매너리즘에 빠졌고 완전 폐인이 됐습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서 제가 백수라는 걸 이야기 말씀드렸었는데 최근에 이런 걸 적었었어요. 백수 폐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등을 적었습니다. 총 26개 적었네요. 뭐 등산을 주기적으로 한다, 클라이밍을 새롭게 배운다, 새로운 사람, 삶에 자극되는 사람들과 만나 대화를 나누기. 지금 이거 3번은 지금 실천에 옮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지금 바인더가 3P 바인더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 바인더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함께 이제 모집해서 지금 모임을 하고 있어요. 독서 모임과 함께 플러스해서 지금 이제 3회차까지 이제 만남을 가졌는데 계속 한번 이어나가 볼 생각이고, 네 번째로는 인터넷 강의를 들으며 공부를 하면 아무래도 백수 폐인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뭐 매일 요리하기, 옷에 관심을 가지고 옷 구매하기, 단순한 하루 보내기, 그 다음에 아침에 5시 이전에 기상하기. 아무래도 아침에 성공적으로 시작하면 더 나은 하루를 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적었고, 그 다음 매일 5분씩 청소하기, 자기계발 책을 매일 10분간 읽는다. 좋은 습관이죠. 목적지 없이 무작정 걸어보기. 하루하루가 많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살아보는 것도 가끔씩은 필요할 것 같고, 퍼즐 맞추기, 100피스, 100피스가 1000피스인가? 하여튼 그거를 한번 하루 동안 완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을 얻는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인이나 맥주 마시며 새벽 독서. 이건 진짜 제가 항상 꿈꾸던 건데 잘 실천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맥주를 마시면서 새벽에 아무도 없는 조용한 시간에, 다 잠을 자고 있는 조용한 시간에 맥주를 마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어릴 때 제가 많이 하던 건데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쓰기, 그리고 과거의 나에게 편지를 쓰기 등을 정말 예전에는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하고 나면 아무래도 좀 의욕적으로 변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화장실 청소하기.
도서관에 가서 책 읽기, 열정을 불태우는 영화 감상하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영화 보고 나면 정말 마음에 뭔가 뜨거운 것이 들어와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책장 정리. 책장 정리가 왜 필요하냐면 제가 책을 정리를 해놨지만 지금 여기 말고도 있는데 <clears throat> 책장을 정리한다는 건 이제 제가 더 관심을 가지고 있는 책들을 더 눈에 잘 보이게 하고 잘 보지 않는 책들을 좀 구석으로 치운다든가 버린다든가 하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옷장 정리, 서랍 정리, 하루 안에 푸시업 500회 하기. 요것도 앞에 이제 퍼즐 맞추기와 똑같습니다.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한 것. 동기부여 영상 시청하기. 이건 예전에 많이 했는데 참 이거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이웃 자기계발 블로그 방문하기. 저 같은 경우는 이웃 블로그를 방문해서 동기부여가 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려고 하고, 그 다음 조조 영화 보기. 조조 영화는 아무래도 한 7시 이전에 나가서, 적어도 7시 이전에 나가야지 뭔가 성공적인 그런 백수 탈출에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백수니까 타성에서 벗어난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다음 일기 쓰기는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사람들 관찰하기. 어떤 사람들이 걸어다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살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책을 읽고 깨달은 점이 있었는데 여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릴 영상도 내게 유리한 영역을 만들어내야 한다. 이미 자기계발 분야에는 날고 기는 사람이 가득하다. 나는 나만의 독특한 경쟁력을 만들어야 한다. 제가 자기계발에 관심이 많긴 하지만 자기계발에 대한 정보나 지식은 많이 부족하죠. 그리고 이미 많이 앞서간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하고는 저는 경쟁이 안 돼요. 경쟁이. 당연하죠. 그분들한테 배우고 그분들이 이미 앞서간 건 진짜 엄청 전이기 때문에 이런 하여튼 생각을 했고, 그래서 생각한 게 예로 들어서 배운 것을 실천하는 장면 담은 영상, 이런 거는 뭐 앞서간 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한테 좀 특화된 거라 말할 수 있겠죠. 저같이 부족한 사람이 뭔가를 배우고 올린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향해 과정을 재미있게 풀어낸 영상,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지금 백수인데 지금 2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를 그만둔 이유는 저는 좀 더 자기 개발을 해보고 싶었고, 그러니까 자기 개발에 관련된 책을 좀 더 많이 읽고 싶었고, 또 글쓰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했고 지금은 몸부림을 치고 있죠. 그래서 유튜브도 시작했는데 이렇게 뭐 영상을 만들고 있지만 제가 좀 많이 실력이 부족하고 또 아무래도 좀 꾸준함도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완성품을 만들어내는 건 쉽지가 않아서 그런 완성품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찍는 건 그래도 좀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이 영상조차도 사람들이 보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도하는 건 저한테는 큰 의미거든요. 그래서 좀 이까지 보셨으면 이쁘게 봐주셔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